안녕하세요. 북풍회참치 김건우프로 3단입니다. 귀마대귀마 장기고요. 귀마쪽 찾기 열어서 한번 더 보겠습니다. 집만 나가고 면포 놓고 또 정형포진이죠. 초에서는 일단 정형을 차리는 게 좀 좋습니다. 예, 진용님 어서오세요. 중앙절 열어서 만화상이 나가겠다. 5선 합차 해볼게요. 차가 빠르게 들어서서 5선 합차 공략해봅시다. 중앙만 나가는 5선 합차. 좀 변칙적으로 더 보겠습니다. 병내나 밀거나 대차거든요. 아, 변으로 쓴다. 귀상까지 당하면서 귀상으로 때리겠다. 그렇게 두고 귀마까지 한번 올려볼게요. 변으로 삼합병 하신 거죠. 삼합병 하셔 두신 거고, 그 다음에는 차가 요 자리 잡으면서 마가 뜨는 수도 한번 노려볼게요. 일단 먹어보고 죽었으니까 먹겠죠. 그 다음에는 마가 이렇게 뜨면서 포를 노리고 말을 노리고 뇌나 이렇게 왜 두면은 마가 여기 뜨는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상이랑 포랑 양빵 걸리거든요. 일단 먹고 먼저 장구를 때리고 뜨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죠? 먼저 뜬다. 당긴다. 먹고 장구를 부른다. 포가 넘는다. 마가 뜨면서 포를 건다. 그리고 상을 먹는다. 먹고 합시다. 먹어. 뇌나 또 양빵이죠. 먹으면 차가 끼운다 이건가? 먹으면 차가 끼운다. 먹고 합시다. 차가 이렇게 올 수 있겠네요. 달라고 하면은 지금은 뜰 수가 있죠. 차를 걸면서 바로 먹지를 못하거든요. 상으로 때리면 같이 차를 때리기 때문에 차가 걸렸으니까 요렇게, 아, 들어섰네요. 다음에는 상으로 때리고 이 말을 먹는 수가 있으니까 여기를 취하면은 차로 먹으면서 이쪽 귀를 노리겠다 이런 거네요. 수비를 좀 해야 되는데 안 좋네. 차가 먼저 한번 빠져볼게요. 차가 한번 먼저 빠져보고 일단 뭐 먹어야 되네. 아, 사먹고 주긴 좀 아까운데 차로 이제 먹고 나오겠죠. 당겨서 한번 더 보고요. 당기면 이걸 치나? 수비를 좀 하긴 해야 되겠네. 이렇게 당겨보죠. 미는 수도 있으니까 당겨보겠습니다. 꼬링하겠다 이런 거네요. 일단 뭐 합조를 해서 두겠습니다. 합조라고 포가 이제 차를 걸겠다 이런 수로 한번 더 볼게요. 이 포가 넘어서 차를 걸겠다. 포가 넘어가면 양차 걸리죠. 이렇게 한번 노려보고 일단 먼저 차를 걸게요. 차내나 먼저 한번 하고, 이게 차가 여기까지는 뭐하네요. 넘어간다. 대차가 되니까 이 자리를 못 가네. 장고 부를 수도 있고. 지금 또 여기 졸이 걸려있죠. 그죠? 일단 먼저 포를 달라고 밀어버릴게요. 포가 넘어가라고 하고, 지금 이 상벽을 막는 거거든요. 이 자리 갑시다. 먹고 이제 외통이죠. 여기 붙어버리면. 때림이 붙어버리기 때문에 포가 있으니까. 형태가 안 좋죠, 지금. 점수는 지고 있는데 지금 한 방에 갑니다, 지금. 응수해야 되거든요. 살을 이렇게 파면 여기 또 장구 불러버리죠. 지금 좀 막기 어려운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막기가 굉장히 어려워 보입니다. 아니면 차가 땜빵을 해야 되는데 그럼 뭐 난리 났죠. 이렇게 오면은 이 장구 부르죠. 이 장구. 이 장구 부르면 여기 가야 되거든요. 여기 가면은 이 궁이죠. 이 궁. 잘 넣습니다. 네, 이거는 뭐 여기 가야 되는데 이 자리밖에 없죠. 이렇게 통이죠. 그죠? 요렇게 끝나니까 그냥 기권하신 것 같네요. 잘 넣습니다. 상대 형태가 나빠가지고 빠르게 이제 기포를 배치한 게 좋았던 것 같네요. 요렇게 되면서 역전이 나왔습니다. 잘 넣습니다. 귀마대 원앙마대국이고요. 지마초 찾기 열어봅시다. 만화가서 일단 면포 정형포진 한번 잘해볼게요. 이거는 좌원악마죠. 우원악마가 아니고 좌원악마네요. 귀상까지 진출하고 상대 응수로 보고 그게 맞춰 한번 더 보겠습니다. 양착기로 확보하고. 감사합니다.
삼지사부님 반가 반가.
네, 반갑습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화면 조정 좀 할게요. 이쪽이 약점이거든요. 이 독병 여기가 약점이라서 일단 좌차가 나가서 공격을 해보겠습니다. 좌원악마는 이쪽이 좀 약점이 되는데요. 이쪽을 공격하는 척하면서 다른 쪽을 공격을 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를 일단 눌러 놓을게요. 병을 못 올리게끔 먼저 하고 나중에 조를 열어서 상이 나가서 공격을 하겠다. 이런 식으로 한번 더 보겠습니다. 여기를 부동을 만들어 놓고 졸 열고 이제 상 나가면서 양득을 노리겠다 이런 거죠. 상이 나가면은 일단 양득이 걸리고요. 여기를 때릴 수도 있거든요. 여기를 막으면은 여기를 때릴 수가 있습니다. 여기를 때려주고 먹었을 때 마가 나와서 포를 걸고 포가 넘어가면 마가 뜨면서 이 포를 거는 뭐 그런 수가 있거든요. 아니면 차가 나가서 대차를 할 수도 있습니다. 대차라면 뒤에 상이 좋거든요. 일단 마가 한번 뛰어나가 볼게요. 마가 포를 걸고 마가 여기 뜨면서 또 면포를 노릴 수가 있거든요. 그런 수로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마가 포가 걸렸으니까 포가 일단 넘어갈 거고요. 마가 뜨면서 또 면포를 노리는 수가 되죠. 면포를 노려보고 차로 막지를 못하거든요. 앞으로 띄우게 되면은 이 조를 밀어가지고 이 포를 달라고 하는 수가 있습니다. 요렇게 두고 요렇게 당겨서 포를 잡아먹는 수도 볼게요. 요렇게 두면 이제 포가 뒤로 넘어가겠죠. 포가 아마 하포로 넘어갈 것 같은데 여기랑 가겠죠. 여기 가면은 마가 때려버리니까 거긴 가진 않을 거고 아마 이 자리 가지 않을까 싶네요. 제 생각에는. 하포로. 아, 멍포로. 이야, 이거는 여기를 때릴 수가 있거든요. 여기를 때리고 먹으면은 차가 말을 먹을 수가 있습니다. 이 포가 먹지를 못하거든요. 외통이라 가지고. 먹고 갑시다. 아, 지켜준다? 또 먹죠, 그러면. 또 먹으면 이제 포가 넘겠다 이건가요? 그런 수가 있네. 요거 좀 착각이네요. 차가 지킨다고 좀 생각을 못 했네. 마가 못 빠지죠, 그죠? 마가 못 빠지니까 이 밀어가지고 죽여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둬야 되네요. 먹으면 마가 빠지겠다. 이렇게 두겠습니다. 이걸 먹으면 이 말을 먹을게요. 상이 나왔을 때 차가 빠르게 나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차가 진출하고 상으로 치고 먹으면은 차가 먹었을 때 차가 여기를 먹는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양들은 안 때리겠죠. 그렇죠. 여기 왔을 때 대차를 붙이는 수도 있고요. 아니면 살을 달라고 하는 수도 괜찮을 것 같고요. 살을 먼저 달라고 해볼게요. 귀마를 먼저 배치해보죠. 귀마를 먼저 한번 올려보고 이제는 포를 넘겨서 양포 분할도 좀 시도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포를 넘겨서 양포 분할 배치를 좀 하죠. 점수가 지금 2.5점 지고 있네. 그래도 아주 충분히 둘만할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장고 모르겠다 그런 거죠. 장고 모르시겠다 그런 얘기고, 포를 먼저 넘길게요. 포장 부르면은 공을 이쪽으로 틀면서 둬야 될 것 같네요. 네, 공을 이쪽으로 돌려주고 살을 한번 넣고요. 안국을 살짝 갖추면서, 아, 마가 나오셨다. 이 자리 일단 가야 될 것 같네요. 상으로 양뜨 치는 수가 있으니까 여기를 일단 가지고 상으로 여기를 치면은 뒤에 걸 먹는 수가 있기 때문에, 그죠? 이렇게 뒤로 일단 넘어가신 거고, 그 다음에 이렇게 당기면 되겠죠. 양득을 방비를 합시다. 양득을 방비를 해주고, 차가 반대로 돌았다. 양득을 맞는 상황이 되네요. 양득을 때리겠다 이런 상황이 되고, 상으로 이렇게 친다. 상이 뜬다. 마가 친다. 차가 달라고 한다. 야, 이거 양득 맞으면 좀 안 좋을 것 같은데. 일단 뭐 이렇게 둬야 되네요. 이렇게 두고 상으로 치면은 먹고 차가 여기를 먹는 수가 있기 때문에 먹고, 차가 먹으면은 차가 여기를 먹는 수가 되죠. 먹고 일단 먼저 쓴 장군이 나오거든요. 양차가 있어가지고 뭐 장군 장군 그래서 좀 조심해야 되고요. 일단 장군, 잠깐만요. 다음 장군의 외통이죠. 장군의 외통인데 먹고 장군 막을 방법이 없나? 봅시다. 야, 이게 차가 있긴 내려와야 되네. 먹지를 못하겠네요. 여기 떠야 될 것 같습니다. 먹을 수가 없네요. 먹고 장군 받고 나면은 이 차장을 막지를 못하네. 여기 갑시다. 이제 뭐 상장을 부르겠다 그런 의도고요. 막아 떠가지고 상장 치는 수로 방비를 해야 되겠습니다. 포로 때려버릴까? 막아 떠죠. 상 뜨면은 마로 치겠다 이렇게 둬야 될 것 같고요. 상이 여기 못 뜨게 먼저 방비를 해주고, 장군 모르겠다 이건가. 차가 한 칸 빠져볼게요. 위태위태합니다. 아, 여기로 오시고, 여기로 오면은 마가 여기 떠야 되겠죠. 상 뜨는 수로 방비를 해야 됩니다. 상장수 방비를 좀 해야 되고, 상이 있으니까 마가 여기 뜨면서 지켜줘야 되겠네요. 상이 있으니까 요렇게 뜨겠습니다.
포가 일단 넘어가셨는데 포로 지금 상을 하나 때리는 수로 생각하거든요. 먹으면은 먹는다 뭐 이렇게 두겠습니다. 상 먹어볼게요. 상장도 무섭고 하기 때문에 포로 그냥 상을 치겠습니다. 치면은 포로 못 먹죠. 먹어버리고 병으로 먹으면 차로 마먹고 하겠습니다. 상장수가 제일 무섭기 때문에 이 수가 제일 낫네요. 먹겠죠. 병으로 아마 포를 먹으면 차가 말을 먹고 이렇게 두도록 하겠습니다. 뛰는 김을 좀 없애버리고 좌우에 다시 역전을 좀 노려보겠습니다. 그렇죠. 이게 먹어야 될 것 같고 밀고 내려온다 이건가요? 이 자리에 갑시다. 병을 먼저 달라고 하고, 병이 피하면은 상장이 외통이거든요. 이 병이 피하면은 이 상장골의 외통입니다. 외통. 병이 죽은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이러면 역전이 나온 것 같거든요. 병이 못 움직입니다. 병이 부동이라 가지고 못 움직이거든요. 움직이면 뭐 상장이 그냥 지니까 병이 죽었습니다. 근데 제 차도 이게 부동입니다. 아, 장구 모르시고 먹고 합시다. 맞고. 일단 먹으면은 장군수가 일단 선수니까 병 먹는 수가 무조건 선수입니다. 무조건. 먹으면 상장이 선수가 나오니까 무조건 일단 선수죠. 먹으면 되고, 차가 포를 먹고 들어오겠다 이런 거죠. 일단 장구 부를게요. 이 사로 받으면 또 상장 외통입니다. 상장 외통이죠. 외통. 아, 포로 막을 수가 있네요. 외통은 아니네. 이 포로 막을 수는 있네요. 공이 못 들어오니까. 그러면 이제 포가 죽었죠. 포 잡으러 가면 포가 죽었습니다. 요렇게 끝났네요. 그죠? 차가 말을 먹어도 먹으면서 궁이 부동이거든요. 마먹을 타이밍이 안 나오죠. 잘 놓습니다. 차가 이 말을 먹으면은 먹으면서 뜨면서 또 장군이거든요. 궁이 들어가지 뭐하니까. 포가 이렇게 넘으면은 이 장군의 외통이고 요렇게 끝나죠. 마먹을 타이밍이 안 나옵니다. 이 먹는 수가 무조건 또 선수기 때문에 장군의 외통이죠. 몽판수가 참 좋았네요. 이 수가 참 좋았습니다. 때리고 여기서 어떤 공격이 있냐면은 차가 그냥 나가는 수도 됩니다. 맞뜨는 수보다 이렇게 둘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대차를 해버린 수가 있습니다. 대차를. 대차하면 대차 받고 난뒤 상이 좋기 때문에 그런 수가 있죠. 다음에 당장 여기 오거든요. 이렇게 두면 뭐 이렇게 오고 뭐 이렇게 둘 수는 있는데 그래도 계속 공격을 받습니다. 먹고 나면 먹겠죠.
그리고 뭐 달라고 간다. 밀질 뭐 하거든요. 이렇게 다시 가면은 또 막아달라고 하고 포가 넘어가겠죠. 죽으니까. 넘어갔을 때 막아뜨면서 또 포를 달라고 한다. 포가 또 앞으로 넘으면 이 병을 먹는다. 이런 식으로 공략이 됩니다. 이해가시죠? 이런 공략도 있다는 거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마가 뜨는 수를 먼저 떴는데, 포가 넘고 뒤로 넘었을 때 만약에 이렇게 쫓으면은 저는 이 수를 생각을 했는데 이 수를 뜨면은 이제 마가 먹으면서 먹으면은 여기를 먹으면서 외통이 선수기 때문에 포가 여기 조를 먹을 수 없거든요. 뭐 살을 받든지 응수로 하면 그때 이제 차가 나가서 이렇게 둬도 되는데 상대방분이 잘 보셨네요. 포가 이제 멍포로 넘고 먹었을 때 여기 오는 수가 좋네요. 마가 못 빠지니까. 네, 이런 수가 좋네요. 그래서 여기 죽였던 거죠. 이렇게 죽이면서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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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갔네요. 요 공중포로 온 거를 참 잘 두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 좋아요, 짱구!